안녕하세요. 오늘도 핫한 스포츠 이슈 덕스포스입니다. 드디어 NBA가 개막을 했습니다. 시작부터 정말 재밌는 장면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버틀러에게 읽씹당한 커리의 night night 세레머니, 장신 자이언 윌리엄슨의 미친 덩크, 개막전에서 무려 50득점을 올린 에런 고든의 엄청난 퍼포먼스까지. 이렇게 벌써부터 흥미진진한 NBA판에 찬물을 끼얹는 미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And we have some breaking news.
리그 역사상 가장 심각한 사건으로 평가받을 만한 NBA를 뒤흔드는 초대형 불법 도박 스캔들이 터진 것이죠.
Portland Trail Blazers head coach Chauncey Billups and Miami Heat guard Terry Rozier are among the 30 people arrested in connection.
지난 10월 23일 FBI에서 두 개의 거대 범죄 조직이 NBA 선수 및 코치들과 연루되었다 라는 정말 충격적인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이들이 마피아와도 연관되어 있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Update on the NBA gambling scandal. This is going to be a movie. This will be a movie. The Mafia is involved. Who's back of the week? The Mafia.
체포된 34명의 피해자에는 명성 높은 인물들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전세계 농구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 인물들에는 마이애미 히트의 가드 테리 로지어, 르브론 제임스의 친구인 데이먼 존스, 심지어 지난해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NBA의 전설이자 현 포틀랜드의 감독인 챈시 빌럽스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현 NBA의 중심에서 활동을 하고 있던 인물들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팬들은 큰 배신감을 느꼈죠.
Terry Rozier was just arrested this morning? Announced this morning, Terry Rozier was arrested early Thursday morning as part of an FBI sports betting gambling probe.
Wow, okay, so Terry Rozier and Chauncey Billups were arrested this morning by the FBI for an illegal gambling scheme tied to the mafia. No, this is not a Netflix show, this is real life.
이 사건을 알게 된 샤킬 오닐은 챈시 빌럽스와 데이먼 존스가 가족과 커리어를 위험에 빠뜨린 게 정말 부끄러운 짓이고 이미 많은 연봉을 받고 있는데 도대체 얼마나 더 필요하냐며 한마디 했죠.
Don't gamble at anybody's house. Don't know anything about poker, so I don't know what they're talking about when it comes to the Chauncey thing. But I know Chauncey, I know Damon very well. I played with Damon, so I don't want to sit up here. But I'm ashamed that those guys will put their families and their careers in jeopardy. There's also
이번에 FBI가 발표한 내용은 NBA 내부 정보를 제공해 불법 도박에 가담한 건과 포커 게임을 조직적으로 조작한 사기건이었습니다. 먼저 데이먼 존스와 테리 로지어는 선수들의 부상 정보나 조기 퇴장 계획 등의 팀 내 기밀 정보를 유출하고 이를 불법 베팅에 이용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특히 테리 로지어는 2023년에도 선수의 조기 퇴장 계획을 공유한 뒤 이를 토대로 공범들과 베팅을 해 수만 달러의 이익을 나눈 혐의로 조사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Terry Rozier was arrested by the FBI this morning, and the reason.
당시에는 증거 불충분으로 간신히 무혐의 처리가 되었지만 이번엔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현재 온라인 코난들 사이에서 작년의 부진마저 의도적이었다는 영상들도 퍼지고 있는 상황.
Nah, hell nah, bro. Nah, bro. Nigga, this shit is super on purpose. Look at this shit. Bro, I have never made a pass this bad ever in my life.
All right, Terry, this should be automatic assist for you.
당연히 팬들에게 조리돌림 당하고 있죠.
Cool. Bringing the ball up the court. And then he punts the ever-living shit out of it. Man, I have no idea why you would do that. Anyway.
한때 클리블랜드 코치로도 활동했었던 데이먼 존스는 현역 시절 르브론 제임스와 함께 뛰며 친분을 다진 것을 기반으로 최근 LA 레이커스의 비공식 코치로 활동을 해왔는데요. 2023년 2월 9일 밀워키 벅스와 LA 레이커스의 경기가 시작되기 전 르브론 제임스가 부상으로 결장한다는 기밀 정보를 베팅 공범에게 유출하며 밀워키에게 큰 돈을 걸도록 했다고 밝혀졌습니다. 르브론이 빠진 레이커스는 밀워키에게 패배하고 말았죠. 여기서 그러면 르브론 제임스도 사건과 연관되어 있나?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저 데이먼 존스가 자신의 오랜 친구이자 전 동료인 르브론을 배신하고 정보를 악용했을 뿐 FBI는 이번 발표에서 르브론에 대한 혐의는 제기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한편 더욱더 충격적인 내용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디트로이트 피스톤즈에서 영구 결번까지 받으며 NBA 내에서 절대적인 존경을 받던 챈시 빌럽스가 그 주인공인데요. 빌럽스는 무려 마피아와 손을 잡고 고액의 포커 게임을 조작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빌럽스가 직접 face card, 즉 얼굴 마담 역할을 하며 피해자들을 유인했다는 것이죠. 그런 뒤에 조작된 셔플 머신이나 숨겨진 카메라, X선 테이블 등의 첨단 cheating 기술까지 활용하면서 피해자들을 등쳐먹었다고 하니, 이에 NBA는 빌럽스를 즉각 휴직 조치했고 아마 혐의가 인정이 된다면 영구 제명도 피할 수 없어 보이네요. 최근 어려웠던 포틀랜드의 상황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개막부터 대형 폭탄이 떨어진 NBA. 요약하자면 NBA를 뒤흔드는 초대형 불법 도박 스캔들이 일어났고 빅터 웸반야마는 미친놈이 분명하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핫한 스포츠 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덕스포스였습니다.